안녕하세요. Bravo my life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요즘 왜 이리 깜빡깜빡하지? 혹시 나도 치매의 전조 증상 아닐까? 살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기억력 저하나 집중력 부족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런 증상이 자주 나타나기 시작하면 단순히 피로나 스트레스를 넘어서 뇌 건강의 경고등일 수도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일상 속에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정답은 음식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누구나 쉽게 구할 수 있고 매일 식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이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연어와 고등어 오메가삼의 보고. 가장 먼저 소개할 음식은 등푸른 생선, 특히 연어와 고등어입니다. 이 생선들에는 오메가삼 지방산, 그 중에서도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들은 뇌세포막의 주요 구성 요소로 뇌세포의 손상을 막고 신경 전달을 원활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하버드 의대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두세 번 등푸른 생선을 섭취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알츠하이머 위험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낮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섭취 팁. 구이보다는 찜이나 조림으로 먹는 것이 영양소 손실을 줄일 수 있고 과도한 소금 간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냉동 연어나 통조림 고등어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이. 블루베리 작은 열매의 큰 힘. 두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 이 작은 파란 열매 안에 뇌 건강을 지키는 강력한 무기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인데요. 이 성분은 뇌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뇌 안의 염증을 줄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노화로 인한 기억력 저하를 늦춰주는 효과도 탁월해서 미국 농무부 연구에 따르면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한 노인들이 기억력 테스트에서 더 좋은 점수를 보였다고 합니다. 섭취 팁. 생블루베리를 그대로 먹어도 좋고 요거트나 오트밀, 샐러드에 넣어서 아침 식사에 함께 곁들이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소는 거의 그대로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활용해보세요. 삼. 호두 뇌를 닮은 슈퍼푸드. 세 번째 음식은 호두입니다. 모양도 마치 뇌처럼 생긴 호두는 이름처럼 두뇌 건강에 직결되는 대표적인 견과류입니다. 호두에는 비타민 E, 폴리페놀, 그리고 앞서 말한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한데요. 이 성분들이 뇌의 산화를 막고 치매 유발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의 축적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호두는 식물성 오메가삼인 알파리놀렌산 에이엘에이의 훌륭한 공급원이기 때문에 채식주의자나 생선을 잘 못 드시는 분들에게도 매우 좋은 대안입니다. 섭취 팁. 하루에 네 알에서 다섯 알 정도만 꾸준히 드시면 충분하며 기름에 볶지 않은 생호두가 가장 좋습니다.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먹기보다는 매일 소량씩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사. 올리브오일 뇌에 좋은 지중해식 기름. 네 번째는 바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입니다. 올리브오일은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재료로 수많은 연구에서 심혈관 질환은 물론 뇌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식재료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항염작용을 하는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 뇌세포의 염증 반응을 줄이고 신경세포의 손상을 방지하는 데 탁월하다고 합니다. 스페인의 한 연구에서는 하루에 이 큰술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에게서 인지기능 저하 속도가 확연히 느려졌다는 결과도 나왔습니다. 섭취 팁. 샐러드 드레싱이나 식사 마무리에 생으로 뿌려 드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며 고온에서 볶거나 튀기면 항산화 성분이 파괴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오. 브로콜리 뇌의 방패. 마지막 다섯 번째는 브로콜리입니다. 초록색의 이 야채는 보기보다 훨씬 강력한 뇌 보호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뇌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효소의 작용을 막아주고 뇌세포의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비타민 K도 풍부해서 이 성분은 뇌세포의 신호 전달을 돕고 뇌 기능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섭취 팁. 브로콜리는 너무 오래 익히면 영양소가 손실되기 때문에 살짝 데치거나 스팀 요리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된장국이나 계란찜, 샐러드와 함께 곁들이면 섭취가 훨씬 쉬워요. 마무리하며 뇌는 먹는 것에 반응합니다. 지금까지 치매 예방에 좋은 음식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리해보면 일. 연어와 고등어 오메가삼으로 뇌세포 보호. 이. 블루베리 기억력 향상과 항산화 효과. 삼. 호두 식물성 오메가삼와 비타민 이. 사. 올리브오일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 항염 효과. 오. 브로콜리 설포라판과 비타민 K의 결합. 우리는 흔히 나이 들면 어쩔 수 없어라고 생각하지만 뇌 건강도 매일 먹는 음식으로 충분히 지킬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별한 약을 먹기보다 매일 한 끼 식사에 이 다섯 가지 중 하나만 추가해 보세요. 십 년 후 여러분의 뇌는 오늘의 선택에 감사할 겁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삶, 행복한 노후를 위한 정보 많이 준비해 드릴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꾸준히 챙겨 드시는 건강 음식도 공유해주세요. Bravo my life였습니다. 감사합니다.